자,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사주를 분석해 보면, 이 사주는 이제 병인년에 태어나서 이제 갑오월, 갑오일, 계유시에 태어난 본명 여성 사주입니다. 한눈에 보기도 이제 목이 많고 화가 많습니다. 목화가 6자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건 이제 불균형하죠. 이게 안 좋고, 그래서 이게 나란히 있는 것이 안 좋고 여기도 안 좋고 전체적으로 나란히 있는 것은 무조건 안 돼요. 똑같은 사람이 있는 거니까 그것은 무조건 여기는 장담하건대 100% 첫 해로 못합니다. 이거는 절대로 안 되는 사주인데 불행하게 태어났다. 그러나 이런 사람들도 첫 배우자하고 한번 잘못되면 두 번째는 또 이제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늦게 가는 게 좋다. 늦게 가도 깨지기 십상이다. 뭐 남자 사주가 아주 좋은 사주 아닌 이상은 그래서 문제가 되는데, 이 사람은 이제 금수가 운이 되는데 계속 지금 목화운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운이 안 좋다. 앞으로는 이제 해자축 신유수로 가니까 이제 후반전이 좋은 사주다. 여간이 제일 문제예요. 이제 50대 무자는 무자 대운이 왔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이거는 이때 배우자가 있으면 덜커덕 헤어지기 마련이다. 이혼 아니면 사별한다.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가씨는 참 안 좋은 사주예요. 안 좋은 사주인데 얼굴도 괜찮고 또 이제 간호사니까 이제 직업도 괜찮고, 근데 이게 참 잘못돼서 그런지 부모들 말 듣지도 않고 그 남자놈이 이런 아가씨 차버리면 어느 아가씨가 있냐. 그래가지고 부모가 속상하고 말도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지켜보고 있는데 참 고약한 사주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여자는 개인적으로 억울하고 남자는 이런 여자를 피해야 되는데 또 이런 아가씨가 재주꾼이에요. 뭐든지 잘해. 손재주도 좋고 말도 잘하고 재주꾼인데 단지 배우자 운이 안 좋아서 그렇지. 배우자가 지금 여가 있긴 여가 배우자입니다. 이 배우자가 너무너무 약해요. 너무너무 약해서 이 불이 확 불면은 이거 그냥 쇠가 녹아버리는 그런 입장인데, 34살에 또 배우자가 이제 들어오긴 들어오네요. 그래서 어쨌든 이건 배우자가 큰 흉이다. 상관격은 문제가 되는 건데 그 현침살이 들어있는데 간호사예요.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의사이면 간호사 하는 거예요. 그것도 아니면 병원에서 근무하든지, 그것도 아니면 미장원을 하든지, 아니면 횟집을 하든지.
그래서 참 특이한데 그대로 갖고, 또 불이 많은 사주인데 불조심을 해야 돼요. 또 간호원이니까 독국물은 다 뜨겁잖아요. 그래서 뜨거운 걸 조심해야 되는데 또 다친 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조심스러운데 안타깝게 사주란 것이 뭔지 그게 상관으로 태어나서 이제 남편을 만나면은 남편하고 이제 이사별 한다는 건데 이제 지켜볼 뿐이죠. 이제 뭐 올해 아마 결혼하는 걸로 하면 얘기가 되는 겁인데, 그렇다고 해서 결혼 못하게 할 수도 없는 것이고, 참 사주란 것이 원래 그래요. 예.